장차 올 세상 누구의 것인가? 히브리서 이 장 오 절로 구 절 말씀. 장차 올 세상이 있다. 그 세상은 어떤 곳일까? 첫째, 장차 올 세상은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진 곳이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리스도의 피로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진 곳이다. 구약에서 동물 제사로 인한 속죄는 일시적이고 일회적이며 개인적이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속죄는 한 번 영원한 제사로 성도를 영원히 온전하게 한다. 그리스도가 죄의 문제를 영원히 해결하셨다. 그래서 장차 올 세상은 죄로부터 완전히 벗어난 세상이다. 지금 성도는 그리스도의 속죄와 인간의 죄가 공존하는 곳에 산다. 하지만 장차 올 세상은 완전한 속죄가 이루어진 곳으로 죄가 없는 세상이다. 둘째, 장차 올 세상은 영원하다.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다. 불타고 썩어지고 없어진다. 그러나 장차 올 세상은 영원하다. 불타지 않고 썩지 않으며 없어지지 않는다. 주님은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라고 하신다. 성도의 궁극적인 관심은 이 세상이 아니라 장차 올 세상이다. 그 세상은 영원하다. 셋째, 장차 올 세상은 그리스도의 초림에서 시작하여 재림으로 완성되는 세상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천국의 시작이다. 그 천국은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완성된다. 천국은 이미 임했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나라다. 지금은 이미 임한 천국과 아직 임하지 않은 천국 사이에 있다. 완성된 천국은 그리스도의 재림 이후에 비롯된다. 만물이 그리스도께 복종하도록 되어 있지만 지금 완전하게 복종하지 않는 것은 이미와 아직의 중간 단계에 있기 때문이다. 장차 올 세상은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완성되고 모든 만물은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복종한다. 넷째, 장차 올 세상은 그리스도로 갱신된 세상이다. 장차 올 세상은 새 하늘과 새 땅이다. 새 하늘과 새 땅은 지금 세상과 무관한 별개의 세상이 아니다. 별개의 세상으로 보는 것은 우주 소멸이론이다. 하지만 장차 올 세상은 죄로 망가진 이 세상이 새롭게 고쳐진 세상이다. 이것을 우주 갱신론이라고 한다. 다시 말해서 장차 올 세상은 지금 세상과의 연속성과 더 이상 죄가 없는 불연속성을 가진 세상이다. 그러니 거기에는 죄로 인한 눈물, 사망, 애통, 곡, 아픔이 없다. 하나님을 떠난 각종 범죄도 존재하지 않는다. 사탄은 완전히 패배하고 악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만물을 새롭게 하신 세상이다. 그곳에는 생명수의 강이 흐르고 생명나무가 날마다 열매를 맺는다. 다시 저주가 없고 밤이나 햇빛이 필요 없다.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히 빛나기 때문이다. 그곳에는 더 이상 원수 관계나 적대 관계가 없다.
오직 평화로운 공존만 있다. 거기에는 하나님이 친히 그의 백성들과 동거하신다. 그러면 장차 올 세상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누가 거기에 들어가게 되는가? 그곳은 천사들을 위한 세상이 아니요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을 위한 곳이다. 다윗은 일찍이 예언하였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생각해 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다. 그는 잠시 천사보다 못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그에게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워주신다. 그리고 그가 만물을 다스린다. 히브리서 기자도 이 내용을 인용한다. 여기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믿는 성도를 말한다. 장차 올 세상은 그리스도의 나라이고 그를 믿는 성도들의 나라인 것이다. 그곳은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가 가는 곳이다. 믿음의 선진들은 장차 올 세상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다. 우리도 장차 올 세상에 대한 찬란한 소망으로 오늘을 이기며 주어진 길을 믿음으로 걷자. 아멘.